인쇄 에러. 전원을 꺼주십시오.
뭐가 뭐가 들었는지 하나도 몰라가지고. 아, 연준이 것도,
응.
연준이 생일 굿즈도 거의 다 사고, 누가 원가에 파는 거야.
헐, 대박.
원가에 다, 일가에 사면 자기 배송비 내겠다 해서 바로 샀지. 이거.
헐, 귀여워.
연준이. 귀엽지?
그래, 이거 귀여워.
스티커. 스티커.
귀엽다.
안 귀엽지?
응.
수빈이랑 같이 태어나야지. 아, 이 위버스 가죽 포장쟁이. 박스 작은 걸 살 생각은 없나?
그런 생각이 없는 것 같아.
아, 이것도 아크릴. 이거 친구가 사달라고 졸랐어. 근데 이거 생각보다 되게, 되게 크다.
귀여워. 뭐야?
그 포토카드 세트.
아,
요만한 거 그냥 딱 그 카드 크기만 할 줄 알았는데.
음,
아, 안 귀여워, 이 친구들.
귀여워. 다 여기다 모아서 넣어놔. 귀엽다. 이건 뭐죠? 되게 크네.
이것도 수빈이 거 같은데? 색깔이?
어, 맞네. 이게 뭐야? 박스 같은 게?
수빈.
귀여워.
수빈.
귀여워, 귀여워.
수빈. 수빈.
귀여워.
아, 키링.
아, 이거 귀엽다.
아, 키링 되게 크다.
이거 귀엽다고 생각했어.
생각보다.
어, 조금 생각한 것보다 약간 크긴 하다.
응, 근데 귀엽다.
근데 귀엽다.
왕귀여워. 팔찌!
아, 팔찌도 팔아.
자, 이거 뜯은 다음에 하나씩 소개도 뜯어볼게요.
네.
아, 포카인가?
이거 뭐야?
일본, 일본 포카 한번 교환하고 있어가지고 그거 같기도 하고.
귀여워. 근데 박스를 저 박스에 줬어?
샐러드가 도착했대. 그, 누구랑 교환했지? 연준이랑 휴닝이를 응, 그리셨나봐.
대박. 재주 있으셔.
수빈이랑 태연이 아홉 개 샀다?
귀여워.
수빈이 하나 있잖아.
아.
하나고 심지어 둘이 나온 거잖아.
응, 응, 응.
그럼 둘이 있는 게 네 장인가 그랬거든? 그 중에 수빈이가 아무도 없었어.
아, 대박이다.
그지? 연준이만. 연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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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준이. 심지어 럭드도 태연이랑 휴닝이었어. 연준이 키링 진짜 왕귀여워.
귀여워.
응. 나 이 색이 좋아해.
귀엽다. 그니까.
수빈이 파란색 잘 어울려.
귀엽다.
감사합니다.
에이, 아주 과대포장.
아, 어, 가래 포장 뭔데?
아, 너무 과대포장이야.
아, 이 안에 이거 뭐냐고. 이거 뻐꾸기 뭐냐고. 이거 처음 봤다.
<laughs> 지구야, 미안해.
뻐꾸기 이거 뭐냐고. 아, 뭐 이, 아, 이것만 그래.
미쳤네, 진짜.
다른 건 다 텅텅 비었는데.
진짜 웃긴다.
아, 이거 뜯겨질까봐 그랬나 보다.
아니, 그래도 그렇지.
감사합니다.
네가 제일 먼저 품절됐잖아.
귀여워. 귀여워.
십 센티미터 인형.
아! 되게 빨리 났다.
수빈이 생일 전에 도착하게 해주신다. 어머, 왕 귀여워.
우와, 대박.
세상에나.
이거 귀엽다.
어머, 나 그, 그래서 여기 매장에 분실물에 누가 십 센티미터 인형을 잃어버렸다고 하는데 몰라, 뭐 손님.
막 주고 막 이런 거 있잖아. 어. 헉, 대박! 누구?
그, 그런 건 안 나오고 그냥 십 센티미터만 조그마한 미니 인형을 잊어버렸다 찾아달라고 막 이러는 거여서 정말 내가 그 마음을 이해해서 뒤적뒤적 찾았지만 나오지 않았다는.
누구의 십 센티미터 인형이었을까? 귀여워. 없었어? 대박.
어, 여기 들어가겠다.
귀여워.
아? 아, 십 센티미터도 안 될 것 같은데 얘?
귀여워. 얘 약간 흰둥이 같이 생겼어.
진짜 왕 귀엽다.
귀엽다. 가방에 매달고 다니기 딱 좋아.
미니비니. 여기 같이 달아야 돼. 파우치가 너무 들어가겠다.
이거 진짜 귀엽다. 응, 그러고 갖고 다녀.
나의 집이다. 홀리데이 굿즈. 십이월 일일날.
피곤하다, 피곤해.
나도 피곤해. 피곤해. 아니, 나 또 그 썰이 있어. 내 블랙 프라이데이 때 열 시에 딱 아홉 시 오십구 분에 알람 맞춰놓고 열 시에 딱 들어갔다?
응. 어, 샀어?
그러면은 막 목걸이랑 팔찌랑 반지, 반지, 아, 반지 없지.
응, 응,
목걸이랑 팔찌 두 개랑 귀걸이랑 딱 넣었어.
응. 응.
그러면 그냥 일단 결제를 해야 되니까 결제를 했다?
응.
근데 분명히 한 막 팔찌 삼천 원이고 목걸이 만 원이고 했는데 갑자기 오만 원이 된 거야.
헐, 대박.
그래서 아, 모르겠다. 그냥 일단 결제해서 결제했는데 내가 일본 앨범을 계속 샀었어가지고 주소가 일본 주소로 돼 있던 거야.
어. 어. 어떡해.
그래서 취소했지.
어.
그랬더니 다 품절됐더라고.
헐.
그런 사, 그런 썰이 있었어. 그래서 그날 하루 종일 나 우울하니까 신경 좀 써달라고 <laughs> 친구들한테.
어?
근데 이 생일 굿즈가 진짜 귀여워. 유난히 귀여워. 짠! 귀엽지? 수빈이 항상 귀엽지?
이 꾹꾹이. 음.
이게 생각보다 작다. 나 엄청 클 줄 알았는데.
뭐라고 써있는 거야?
수빈.
음. 약간 이거 약간 돌, <laughs> 애기 돌 때 약간 그런 거 아니야?
애기 좀, 아! 뭔 느낌인지 알겠어.
팔찌?
발찌, 발찌. 애기 발에 끼워주는 거.
약간 어, 애기 막.
못하겠다. 그냥 이렇게 봐주세요.
네. 귀엽네.
응, 응.
이거 진짜 귀엽다.
그치?
이거 귀여워.
만져봐. 질도 좋아.
음, 귀여워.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엽다.
그치? 연준이 색이 약간 내 취향 저격이었어.
음,
개수가 똑같이 들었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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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연준, 파티, 파티. 연준이인데 진짜 사진 잘 나왔어. 잘생기기도 했어.
그렇게 하면 잘 안 보여요. 누워주세요.
아이폰 하루 이틀 쓰시는 거 아니잖아요.
아, 이게 지금 빛 때문에 반사돼서 어쩔 수가 없어, 지금.
아하. 진짜 뭐지? 지문 안 묻는 거.
음, 좋다.
귀여워.
보관 케이스. 거, 거기에 포토카드 큰 거 들어가는 거 아니야?
<laughs> 왠지 이 안에 들은 포토카드가 다 큰 거인 것 같아, 내 생각에.
그냥 이 상태 그대로 보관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렇네.
아, 맞네.
안 큰 애들이네. 수빈이 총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뒷면 뭐야?
수면이 귀여운 거.
음, 숫자네. 이것도 귀여워.
이게 왕 귀여워. 너무 커서 어디 뭐 이렇게 할 수가 없어. 진짜 왕 귀여워, 이 친구들.
왕 귀여워. 키링이 진짜 대박인 것 같아.
근데 크리스마스 것도 귀여울 것 같아, 왠지.
이런 식으로 나오면 진짜 귀여울 것 같아.
방탄 거 올라온 거 보니까 귀엽던데?
그래.
응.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선생님.
행복해.
제 회신의 생일 선물.
아, 감사합니다.
오지도 않은 생일에
아, 이월에 올 줄 알았어, 얘가.
이렇게 빨리 올 줄이야.
연준이 구월에 생일인데 지금 오니까, 아, 딱 시기가 맞겠는데 했는데, 갑자기 이게 출구 준비 중이라고 해가지고.
뭐야, 뭐야, 봐봐.
어머, 안 귀여워. 내가 귀엽다고 한 사진.
음, 귀엽다고 한 거 그거다. 귀여워.
이게 커서 더 귀엽다. 생각보다 크다. 좀 조그만할 줄 알았어. 그, 그냥 보통 카드.
글씨 잘 쓴다. 음, 다 이거 반만 할 줄 알았어?
응. 모아와 함께 최고의 생일이 될 것 같아요. 다음 생일도 다다음 생일도 앞으로도 쭉 잘 부탁해요.
글씨 잘 쓰네.
모아들 생일에도 나 꼭 초대해달래. 안 오기만 해봐라.
아, 빨리 초대해.
<laughs> 편지 보내야지. 초대장 보내야지. 디테일이 다 너무 귀엽다.
응, 잘 해놨다.
달려고 예쁘다, 시계. 근데 화질이 너무 안 좋아서 안 보여.
음, 전혀 안 보여.
응.
이게 뭐라고요?
이거 실반지인데 연준이가 자주, 요즘에 자주 하는 브이앱에서
아, 실반지라고 다녀?
실반 최찬남, 최찬남 메이드.
귀엽다.
여기다 끼고 나왔더라고.
귀엽네.
껴보고 사고 싶어서 식사 시간에 십오 분 걸어가지고.
응. 대단하다. 열정 있어. 와.
열정 있지? 나의 배고픔을 나는 견딜 수 있다. 네, 이런 느낌입니다.
귀엽다.
안녕.
안녕.
짐, 짐 왕많음. 아, 씨 힘들어. 수빈이.
와, 귀여워.
응.
이거 뭐야?
해피 수빈데이. 이 토끼 너무 귀엽지?
어.
수빈이가 더 귀엽지? 복숭아꽃. 아, 수빈이 생일 카페에 놀러온 것을 환영합니다.
아, 여기도 이렇게 있었어?
마스크는 필수.
귀여워.
일단 안 찍고, 어머 세상에. 넓은 데 앉아야지. 일단 한번 찍고.
아, 귀여워. 너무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니, 너무 똑같은 진짜.
<laughs> 똑같아.
귀여워.
챙기자.
누구야?
수빈이.
이거 다 수빈이 맞아?
응. 어디 어디? <laughs> 포토케이크 살까?
귀엽네.
포토케이크. 아, 그, 쿠키 세트 아니야. 케이크 먹자.
케이크를 해드릴까요?
예.
네, 결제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어, 포토케이크는 하루 열 개밖에 없대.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아.
귀여운 걸로 하자. 앞에 거요. 포토케이크는 특전 안 주나요?
음료 드릴 때 같이 드릴게요.
아, 예. 일단 잠깐 멈추, 멈춰야겠다. 아, 너가 찍어줘. 내가 펴줄게. 안 돼.
수빈아 생일 축하해. 축하해.
근데 이거 양도 받은 거라서 없고 팔찌만 있어.
아.
아, 내 방금 사. 귀여워. 박스가 먼저. 아, 어디가? 우와, 진짜 예쁘다.
귀여워. 귀여워. 진짜 귀여워. 색깔도 진짜 너무 귀엽고.
어, 연준이가 진짜 귀여워.
귀여워.
하트 예쁘다.
어, 하트가 진짜 예쁘다.
아니, 이 숫자 너무 귀엽다. 구구.
귀여워. 이거 무슨 일이야.
구구. 난 열 살 차이.
와,
열 살. 연준.
귀여워.
Let's go, let's go. Come and feel my vibe, vibe. Yeah, yeah, come on. 왜 이런 걸까? 나도 잘 몰라.
진짜 모르겠다. 이건 진짜 모르겠다. 얘는.
다시 가서 봐야 돼.
저기 뭐, 아, 어, 뭐가 많네?
<laughs> 뭐라고 써있는데.
귀여워.
백반인지 온발인지 지금 에이엠인지 피엠인지 망가진 패턴 전부 헷갈려. 뭐가 맞는 건지 I don't get it. 내 세계는 panic. You know what I like. 매일 꿈꿔왔던 fire 멈출 줄 One more time I just wanna dance, dance until we get no more. 바뀌고 싶은 나였는데 하고 터질 것만 같은 날 바뀌고 싶은 나였는데 Oh my oh my 태올란 태올란 Yeah, 정말 이상해. 원치 않아 루틴 따윈 절대. 제 시간만 되면 울리는 alarm. 야 대체 왜 존재해. 늘어난 뱃살은 덤 이제는 때릴 것도 없는 멍. Yeah, 바뀌고 싶은 나 아 진짜 바보가 된 걸까. 선들이 거친 이곳 되돌려 놔줄래. 없던 일로 no rules I wanna go back. Give me some diamonds 현실은 바람 Give me like lightning 매일 꿈꿔왔던 fire 멈추지 모르는 One
이제 전화를 꺼주십시오.
내 생각에 저런
more time I just wanna dance, dance until we can't no more.
어떨 것 같아? 어, 없다. 제이. 이엔티제이. 어제 밤에 가방 싸놓고 잤어. 내가 <laughs> 고등학생 때 이후로 <laughs> 가방을 싸놓고 잘, 잘 줄이야. 알림장. 맞아, 알림장. 맨날 너 알림장 소리 한다고.
Oh my oh my 대혼란 대혼란 바뀌고 싶은 나였는데 하고 터질 것만 같은 날 바뀌고 싶은 나였는데 Oh my oh my I don't wanna feel this fire 멈추지 마 진짜 fire 지쳐가 yeah. I don't wanna dance dance anymore.
이거 좀 더 짧아야 되는 거 아니야?
바뀌고 싶은 나였는데 Oh my oh my 태올라 태올라.
뺀다. 못 들을 것 같아. 아, 내 친구 포장 되게 잘해줬네?
오. 와.
와, 이거 되게 다시 비닐 다시 잘 찢어, 잘 넣어놨다.
귀여워. 그니까. 나 지금 새 건 줄 알았어.
역시 시즈니는 달라?
대박, 대박.
제가 이, 나 이것만, 이건가? 아, 이거다. 이것만 세 개 샀다. 이거, 여기 있는 수빈이 사고 싶어서 했는데 연준이만 두 개 나왔다니.
음.
이거 뭐, 어디 특전이었나 보다. 이미 누군지 알고 있지만, 어, 수빈.
이수빈이가 나왔어요.
유일하게 나온 수빈이 하나. <laughs> 정말 유일해, 유일해.
안녕.
역시 엔시티 팬은 달라. 제 일본 친구가 엔시티 짱팬이거든요. 티켓팅도 성공했는데 이번에 하는 거 티켓팅 성공했는데 한국에 못 온다고.
대박, 진짜.
비자가 없잖아?
아, 웃프다.
응. 근데 일본에선 소문이 십이월에는 풀릴 거라고 났대.
아, 진짜?
근데 내가 한국엔 그런 소문이 없다고 알려줬어.
어, 왜 그런 소리 같아?
막내즈,
얘네는 조합이 뭐야?
튜닝즈,
음,
연준이.
귀여워.
연준이만 나온다고. 연준이 진짜 많이 나왔어. 나 근데 좀 많이 샀지?
응.
또 있거든. 태안이. 근데 진짜 신기하지 않아?
뭐가?
한 아홉 개 샀는데 딱 수빈이 하나.
그마저도 내가 봤을 때는 언니가 샀으면 안 나왔을 거야.
<laughs> 땅하지 말라고.
한 장 나온 거 어디야?
그래서 연준이 두 개 나온 게 어디야?
진짜 내가 이거 그 언니가 산 거 아니잖아.
어, <laughs> 이거 지금 아니지, 유니버설 보내준 거야. 책 같지?
응.
포토북.
귀여워.
연준이 나와. 다섯 종류야.
그래, 다섯 종류인 거 치고는 많이 안 사긴 했는데 그래도 많다.
나눠주고 싶다.
어, 언니도 열, 나눔에
아, 근데 이게 제일 예뻤어.
포카를 샀더니 앨범이 왔어요.
아,
귀걸이 좋아요. 이쁘죠? 생일 선물로 받았어요.
이거 박스도 예쁘지?
응.
콩콩. 이것도 예쁘다.
그러니까. 오, 귀여워.
근데 생각보다 확실히 투박스럽네. 한쪽만 그러면 해볼게. 어, 근데 이게 잘 안, 많이 안 벌어진다. 이게 끝이야.
아, 근데 깃볼이 조금 얇고 납작해야겠는데?
아닌가? 이거 내가 못하는 거겠지? 이만한 귓볼이 어딨어?
근데 왠지 그게 전부일 것 같은데? 끝인 거 맞는 것 같은데?
아, 맞네.
어, 맞네. 아,
됐어? 어, 괜찮아. 귀여운데? 귀여워, 그냥. 되게 크다, 근데.
어, 근데 무겁지도 않고 생각보다.
아, 그래? 다행이네.
근데 또 이게 오래 있으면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어.
아,
피곤하면. 예쁠 것 같아. 못 봤지만. 아, 내일 하고 올게요, 내일.
영상으로 또 확인. 네네.
잠깐 쉬고.
생일 축하합니다.
뭐야 저거?
사랑하는 최수빈 생일 축하합니다.
오, 잘 맞아, 잘 맞아. 잘 맞아, 잘 맞아.
생일 축하합니다.